삼상 동기 발전기의 단락비를 산출하는데 필요한 시험 그랬습니다. 어, 단락비를 필요로 어, 검출하는데 필요한 거는 이게 답이 삼 번입니다. 무부하 포화 시험과 삼상 단락 시험이죠. 이거 제가 땅콩에서 <clears throat> 정리했던 건데요. 한번 참고로 하시고요. 무부하 포화 곡선과 단락 곡선이 단락비를 산출하는 데 필요한 거죠. 그래서 이제 답이 삼 번이 되고요. 케이에스는 어떻게 되냐면, 자, 이렇게 됩니다. 그 <clears throat> 아래에도 계좌 전류가 있고 위에도 계좌 전류가 있는데요. 아, 밑에 거, 위에 걸 F, 아이에프 원이라 그러고 아이에프 투라 그러면 아이에프 투는 뭐냐면 삼상 단락이 기준입니다. 삼상 단락 시, 단락 시 계좌 전류죠. 이거에 대한 위에 있는 무부하 시, 무부하 시 정격 전류를, 전류를 흘리는데, 흘리는데 필요한 계좌 전류입니다. 계좌 전류가 되겠다. <coughs> 아이고. 그래서 이 내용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삼상 단락시 계좌 전류분의 무부하시 정격 전류를 흐르는데, 이게 원래 단락비 그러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? 단락비 KS 이 자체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 아, 그렇구나 하고 알 수 있죠. 이거는 그 <clears throat> 정격 전류에 대한 정격 전류, 정격 전류에 대한 그 단락시, 단락 전류 있죠. 단락 전류. 단락 전류의 비를 우리는 원래 단락비라 그러죠. 그러니까 아래 건 보통 아이엔이라 그러고 위에 건 IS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 아닙니까? 어, 이거 이제 단락비를 나타내는 게 또 다른 표현이 있죠. 이게 나오면 단락비에서 꼭 잊어버리지 말아야 될 게 있죠. 이렇게 뭐 퍼센트 임피던스에서 우리가 나올 때 백 나누기 퍼센트 동기 임피던스 이렇게 된 거죠. 요게 단락비다. 이게 백 퍼센트 백분의 일로 나타낸 거죠. 이제 백분의 일로 나타난 게 그 이제 피유법으로 나타낼 게 이건 이제 퍼센트법이라 그러죠. 이거 퍼센트법. 퍼센트법이지만 그냥 나타낼 때는 어떻게 됩니까? 퍼센트 임피던스 분의 일로 나타내야죠. 백을 안 곱해줘야죠. 이제 비율만 나오는 거죠. 그러니까 그 얘기나 뭐 그 얘기나 마찬가지인데 이렇게 이제 퍼센트를 단락비를 나타내는 게 이렇게 표현될 수 있고요.
이거는 이제 어디서 나왔나 조금 생각해 보면 우리가 단락전류 공식을 잘 아는 게 있죠. 여기다가 백에다가 퍼센트 임피던스가 올 경우에 여기다가 뭘 곱합니까? 아이엔을 곱해서 단락 용량을 구할 때는 어떻게 됐죠? 똑같죠. 백에다가 나누기 퍼센트 임피던스에다가 피엔이 왔죠. 자, 이 아래식에서 이렇게 온 거죠. 요걸 넘긴 거죠. 이쪽으로 넘기면은 여기가 아이엔이 오죠. 아이엔 이렇게 하고 보니까 뭐하고 같아요? 이거하고 같죠? 아, 단락비구나. 그죠? 그래서 단락비가 뭐, 뭐가 되는 거예요? 이게 단락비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 공식이 이렇게 해서 나온 거죠. 요 두 개를 보고 식을 또 하나 뭐 끌어낼 수 있죠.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됩니까? 아, 퍼센트 임피던스는, 그래서 이제 퍼센트 임피던스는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? 아이엠분의 아이엠, 아이엔이 아니죠. 아이에스죠. 아이에스분의 아이엔 곱하기 백으로 나타낼 수 있죠. 이제 퍼센트 임피던스하고 이렇게 좀 단락비하고 연관이 돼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하나를 더 써본다 그러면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? 퍼센트 임피던스가 퍼센트 임피던스가 이 단락비의 역수에다가 곱하기 백을 한 것과 똑같죠. 이게 무슨, 무슨 말입니까? 이게 정격 전류에 대한 단락인데 이게 케이에스분의 일 아니에요. 그죠? 그럼 이제 요게 요게 된다 이런 얘기죠. 그러니까 좀 다양한 각도에서 자꾸 쳐다보고 식을 좀 변형을 시킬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. 어, 좀 정리를 좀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는 이거 기억을 하고, 이거 시험에 종종 등장하는 거니까 단락비의 정의 자체를 기억을 하고, 이 단락비는 이렇게 표시된다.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. 어우, 기침이 자꾸 나와서. 예, 수고하셨습니다.